안녕하세요. 방구석 땅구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백 년이 넘는 천구백십팔 년에 준공한 전통 한옥인 목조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본 물건의 드론 영상부터 보시고 세 필지로 된 대략적인 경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지 두 필지와 답 한 필지로 되어 있으며 전체 면적이 사백이십 평입니다. 그럼 진입도로에서부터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물건 설명서에 기재되어 있지만 본 물건은 어느 큰 문중에서 유생들을 지도하고 가르치던 서당입니다. 그 서당의 이름은 수산서당입니다. 바로 보이는 앞 공터는 현재 지목이 답인 곳입니다. 주차장으로 쓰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 정돈되고 정비가 된 돌담이 아주 정겹게 느껴집니다. 물건 설명표는 화면을 잠시 멈추고 자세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 주택으로 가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지어진 주택으로 지붕은 근래의 개량 지붕으로 수리하였습니다만 아래 주택과 창고는 많이 허술해 보입니다. 그래도 주택 내부는 인근 농민들이 창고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포장용 박스도 보이지요. 이제 수산서당 내부로 가보겠습니다. 천구백십팔 년도에 준공한 목조주택이므로 백 년이 훨씬 넘었습니다. 사람이 기거하지 않아서 벽체가 많이 손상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남향으로 난 대문입니다. 역시 지붕은 개량되어 있습니다만 문짝은 성치가 않네요. 어차피 리모델링 하려면 전체 벽체를 헐고 수리해야 하기에 중요한 것은 목조 주택을 지탱하고 있는 기둥, 대들보, 석가래 등 그 나무들이 성한지 아니면 심하게 상했는지가 중요하겠습니다. 서당 내 남측 주택입니다. 작년 한 해 제초 작업을 하지 못하여 잡풀이 무수히 자라나 있습니다. 주택에 목재로 쓰인 나무가 세월의 흔적을 일러주듯이 나이테가 그대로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디딤석과 주춧돌이 보이네요. 마루 역시 보수해야만 하겠네요. 그래도 기둥은 아직 튼실해 보입니다. 대들보와 석가래도 아직 튼튼해 보입니다. 문짝을 훔쳐간 도둑들이 있어서 임시로 다른 문짝을 붙여 놓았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은 소위 말해서 주방, 즉 부엌과 식사하던 곳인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많이 훼손되어 있습니다. 그 옆의 본서당의 제일 안쪽에 수산서당이란 현판이 붙은 서당 본관이 보입니다. 백년의 세월을 품은 대들보와 석가래 그리고 기둥 등 있는 자연미 그대로를 살린 한국의 멋이 깃들은 모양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비록 문짝이 성치 못하고 허술해 보여도 꽤나 넓은 마루와 방이 저희 어린 시절이 생각나게 했습니다.
여기는 그 옛날 방을 따뜻하게 해주었던 군불 떼던 아궁이가 남의 손길을 바라듯이 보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